안녕하십니까. 정영진 목사입니다. 오늘이 벌써 네 번째 강의 제4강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올해 성경대학은 5분의 목사님들이 8주씩 맡아서 함으로 올해 첫 성경대학인 저희 십자가 강해는, 십계명 강해는 오늘로 네 번째 딱 절반을 왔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시작이 반이고 이미 절반 왔으니까 거의 끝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파이팅입니다. 그것도 그건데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질 체적으로 제가 지난주 초에 조금 달렸더니 그만 목요일부터 목감기가 들어서 콧물 나오고 특히 목이 쉬고 아파서 지난주는 강의 준비하느라고 제법 힘들었더랬습니다. 제가 열강이라도 해야 되는데 목이 아프고 목소리가 안 나오니 어디 할 수가 있어야지 말이죠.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그냥 감당했을 따름인데 많이들 봐주시고 건강을 염려해 주시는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했더랬습니다. 여러분들의 염려와 기도 덕에 많이 나아져서 오늘은 조금 힘 있는 목소리로 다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계명 제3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다시요, repeat. 제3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가 보는 제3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가 오늘 십계명 세 번째 계명을 다루고 있는데요. 십계명은 말 그대로 10가지 계명이지요. 어쩌면 다들 잘 알고 계신 걸 수도 있지만 이번 참에 다시 한번 부담 없이 들으시면서 그 의미를 되새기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따라 살려고 하는 애쓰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제3계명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번 계명은 조금 가볍네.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막 함부로 부르거나 그러지 않으면 되겠네 하고 쉽게 생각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레위기 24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레위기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면 회중이 그를 돌로 쳐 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죽이라는 것이지요. 아주 무서운 소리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 지킬 것 같지만 실상 우리의 일상생활이나 주변을 살펴보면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미국 드라마나 영화 등을 보면요, 배우들이 당황스럽거나 곤경스러운 어려운 상황에 처했거나 하면 Oh my God, Jesus Christ 등 막 주님의 이름을 남발하는 경우가 많은 것을 저와 여러분이 보곤 합니다. 물론 영어권은 오래전부터 기독교 문화에 접해 있어서 그것이 그다지 별 생각 없이 별 악의 없이 내뱉는 말일 수는 있겠으나 아니죠. 매우 잘못된 습관적인 언어 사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심한 욕에 해당하는 영화에도 갓 등 하나님을 일컫는 단어 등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쓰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해서 사용하지 않는다 손치더라도 당연히 잘못된 사용이죠. 저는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으로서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물론 십계명만 두고도 온전히 지키기도 어렵고 지키지도 못하고 죄를 짓고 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지만 두렵고 무서운 경외할 대상의 하나님이란 인식도 있는 셈이지요. 그런데 세상의 영화 등을 보면 특히 교회 목사나 성도들이 나오는 때 꼭 그들의 행태가 매우 어리석고 우매한 모습으로 비춰지게 나올 때가 있는 것을 보고 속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조롱의 대상으로 삼아서 영화에 잠깐씩 등장하는 소재로 나오게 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보고 듣는 우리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기분이실까를 생각을 하면 매우 당황스럽게 짝이 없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도 사실 다 하나님의 이름을 매우 망령되게 사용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종종 범하는 실수이고 잘못인데요. 자기가 주장하는 바를 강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하여서 우리 주님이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지요. 우리는 당장 사실 내일도 장담할 수 없는 연약하디 연약하며 무엇이든 확신할 수 없는 존재들인데 감히 아무리 자신의 주장이 맞아 보인다 손 치더라도 감히 하나님을 들어서 맹세를 하다니요. 그것은 매우 잘못된 언행입니다.
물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할 생각으로 한 것은 아니었다 손치더라도 그것은 매우 잘못된 언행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냥 내가 아는 선에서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는 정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정도까지가 최선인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울러서 말씀드리면 제 주변의 어떤 분은 심지어 그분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말을 강하게 주장할 때면 자기 손목을 건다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손목까지는 제가 걸지 마시라고 웃으면서 제가 답하곤 할 때가 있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분 말대로 진짜 손목 걸었으면 그분 손목 여러 번, 여러 번 나갔더랬습니다. 성경에도 하늘로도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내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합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면 악으로 가는 죄라는 것이죠. 고로 쉽게 맹세하지 말며 그런 일에 너무나 경솔하게 말을 하지 않으시기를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무언가를 우리가 맹세하기에는 우리는 진짜 당장 내일도 장담할 수 없는 유약하디 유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디 연약한 존재입니까? 그런데 이런 유약한 존재가 우리들일진데 감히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한다? 그것은 정말 아닌 것이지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 별 생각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속어 가운데 혹은 욕 가운데 섞어 쓰거나 맹세하는 데 쓴다 하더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렵고 경외의 대상으로 알아서 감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성도들에게 간혹 아버님이나 어머님 성함을 물어보면 대개 무슨 자, 무슨 자, 무슨 자를 쓰신다고 그렇게들 답을 하십니다. 그냥 홍길도씨 혹은 홍길동 집사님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정말 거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의 부모님을 높이는 마음에 부모님의 이름도 쉽사리 한꺼번에 붙여서 홍길동이라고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감히 인간의 부모와는 비할 수 없이 높고 위대하신 경외의 대상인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 생각 없이 비하는 어구에 쓴다는 것이 있을 수나 있느냐 이 말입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냥 자기의 생각이 이렇다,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더라 정도까지 이야기하면 되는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듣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너무나 큰 부담을 주는 경우가 있곤 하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 교역자나 중직자들이 다른 성도님들에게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의견을 강하게 관철하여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을 종종 보고 듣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언제 하나님이 그분에게만 하나님의 뜻을 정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하셨단 말입니까? 또는 환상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고 들었다면서 다른 사람들을 압박하는 듯한 말로 자신이 원하는 바로 이끄는 경우도 있는 것이지요. 물론 정말 간혹 우리 하나님의 환상으로 꿈으로 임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정말 정말 드문 일이고, 서로 그런 일이 있다 손 치더라도 정말 조심, 정말 조심해서 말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실은 그런 일은 매우 위험한 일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생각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함부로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닌 것이지요. 고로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러한 분이 계셨다면 그런 언행하지 마시고, 또 그런 말로 압박을 받으셨던 분들이 있다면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바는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근거로 믿음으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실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경우는 너무나 많습니다. 도처에 너무나 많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십계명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지 말라고 하였는데, 오히려 기독교 문화를 가진 기독교 국가에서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언급하며 사칭하고 조롱하니 말입니다. 이 성경대역을 시청하시는 모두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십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안다면 싫어하시는 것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가 하는 행동은 사랑한다고 말한 대상이 싫다고 하는 일만 계속해서 한다면 그 사람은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른 사람이며 실제로는 그가 말한 것처럼 사랑하지 않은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아니죠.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사실은 싫다는 것을 계속 하는데 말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로서 이제 정말 알았다면 세상 사람들은 쉽게 하는 생활 언어에서도 하나님을 등장시키는 좋지 않은 용어가 있지만 우리는 그러한 것을 결단하고 사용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맹세 등을 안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며 과장되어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혹 지금까지 좀 그런 면이 있으셨다면 이제는 고치도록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시기를 꼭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띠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무늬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말이지요. 우리가 어느 집 자녀를 볼 때 저 애는 누구누구 집 아들이야, 딸이야. 그런데 그녀가 어른들에게 인사도 잘하고 그 애는 정말 예의 바르고 참 훌륭해 하며 칭찬을 하는 것을 보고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칭찬을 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기도 하죠. 그 아이는 그 집을 대표하는 정체성을 띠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띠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로부터 말이지요. 사도행전 11장 26절의 말씀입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성경에서 처음으로 안디옥 교인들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 것이 방금 제가 읽은 본문에서 나옵니다. 안디옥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무엇이 달라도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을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은 당시에는 그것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탐하는 정욕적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뜻의 좋은 의미로 무언가 다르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개독교인이라고 하며 빗대어 욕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무늬만 기독교인이지만 세상도 안 하는 범죄를 저질러서 온갖 여론에 등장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말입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이 모범이 되어야 할 판에, 그래도 부족할 판에 온갖 비리 등에 연관되어 고개를 들 수 없는 경우가 있고 말입니다. 목사나 뭐 등등 그런 장로나 등등 기타 등등 말입니다. 그러한 행동들로 인하여서 기독교가 개독교라 불린다면 그야말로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한 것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속성이 죄인들이라서 죄를 짓고 삽니다. 죄를 짓고 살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지요. 그리고 예수 믿는다는 것이 행동이 의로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확실하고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즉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행동이 곧 하나님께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언행이나 자세를 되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영광 복도록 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는 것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그가 밧세바를 그런 간음하는 사건을 통하여서 그도 몰락하지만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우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까? 제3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평소 가벼 여기고 넘길 수 있는 계명에 대하여 같이 살펴보았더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각 국가의 국가대표가 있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는 대표 선수들입니다. 말하자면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고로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대표 선수답게 말하고 행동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십계명 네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잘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강의를 통하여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